해 지는 모습 너무 예뻐요. 여기에서 해까지 갈 수 있다면? 안녕하세요, 아디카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캠핑 여행인데요. 이게 제가 옛날 때 해봤는데 진짜 재밌었더라고요. 그래서 해볼 건데 어쨌든 시작해볼게요. 뭐야, 내가 원래 집에 있었나? 아, 달려, 나 밖으로 나갈 거야. 뭐야, 캠핑카가 막 달려오잖아. 캠핑카 같이 타줘. 같이 타요. 같이 타. 너무해. 나만 안 태워주고. 내가 혼자 간다. 어? 일단 텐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텐트 안 하면 안 되겠죠? 여기다 지면 안 되고, 아, 알았어요. 여기다 지면 안 되고 저쪽에다 지는 거였네요. 제가 여기에서 하룻밤을 잘 건데 재밌을까는 모르겠네요. 일단 설치를 해고 하고, 잠깐만, 아침이 됐다. 왔어, 아스트라비아 콜롬비아. 먼저 이거랑 이불, 매트 이렇게 먼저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다음 이거를 이쪽에다 놔야겠다. 잠깐만요. 뭐 살 거 있으면 사볼게요. 살게. 아니, 안 산 게 있거든요. 안 산 게. 안 산 거 사봐야겠다. 침대 살까요? 뭐 살까요? 그래. 침대. 아이고. 몇 쪽 딱 놓으면, 딱 붙어졌네? 왔어! 벌써부터 밖에서 어떤 소리가, 헐. 토네이도가 왜 있어요? 여기까지 오는 토네이도인가? 오냐 말지. 아, 올라가네. 일단, 없어진 줄 알았는데. 못 갔는데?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토네이도가 갑자기 왜 오는 거임? 그러나? 가까이서 오는 건 처음이다. 근데 왜 호숫가에 친구들 많이 있네. 저기도 많이 있는데. 불멍 빨리, 불멍, 불멍. 불멍을 피워보겠습니다. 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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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불빛이 없으면 너무 외롭잖아. 그러니까 하고 의자도 빨. 아, 비 오잖아. 안 되겠다. 이럴 수밖에.
피 없을게. 이쪽에다 이렇게 헤헤. 이쪽에 튀어나오지 않나? 고기도 구우면 꿀맛이겠죠? 잠깐만요. 인공에서 배터리 없음. 다음 이제 앉아가지고 상점 들어가지고 장비 마시멜로 나 냠냠냠냠. 예, 맛있다. 역시 캠핑에는 이거야. 암냠냠냠. 다 먹었다. 없애고, 와, 캠핑 너무 좋다. 앉아가지고 맛있게 맛있게 고기도 구워 먹자. 냠냠냠냠냠냠. 헤헤, 맛있군. 역시 맛있는 꿀잼이야 여기는. 제작자님도 듣고 있으면 삼겹살도 만들어주세요. 왜냐면 고기가 없어가지고 너무 외롭다고요. 암냠냠냠. 우와, 정말 예쁘네. 얘가 별로 반짝반짝거려요. 저기도. 근데 달이 너무 맛있어 보여. 왜냐면 너무 동그랗게 보름달 생각나다. 보름달 빵. 보름달은 오늘 먹고 싶네. 근데 불은 불멍이잖아요. 그러면 혹시 달도 달멍인가? 그럼 별은 별명인가? 이거는 마시멜로 병인가? 이거는 고기병? 에? 이제 다 먹었네요. 이제 아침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마시멜로는 다 먹었는데 왜 있냐고. 와. 야, 팍! 짜, 쿨쿨쿨쿨. 어? 이벤트, 와! 야, 왜 우리 두 명밖에 없지? 여기 떨어져요. 달려주세요. 네? 3, 2, 1. 야. 야. 야, 왜 이렇게 못하지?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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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렇게 못해? 야. 야. 야, 가자. 야. 집으로 돌아갈까요? 어떻게 돌아가지? 아, 집으로 돌아갈래. 나 손해야겠다.
가자, 갑시다. 왜? 야, 이거 꺾으면 안 돼. 1초 만에 죽음. 인생. 슬픈 엔딩. 사고 나면 안 돼. 사실은 저 운전면허증 없어요. 괜찮아. 난 아직 어린이니까. 저 어쪽으로 갈까요? 저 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산으로 가면 행글라이더 있잖아요. 행글라이더 있나? 아! 진짜 실제처럼 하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올라간다. 왜? 아, 덜컹 덜컹 덜컹. 올라간다. 힘들어. 에? 아이고, 망했다. 왜 나밖에 없냐? 야, 아니 왜야? 정신 차려. 언젠간 떨어지네, 완전. 진짜 좋네요. 곰스프레이 때가 어디 있었어? 아, 나 하루도 잘 살았다. 야, 안, 자야겠다. 자야지. 아침이네. 야하. 다른 데거든요? 다른 데인데 올라가면 그 행글라이더 그거 이쪽에 행글라이더가 분명히 있어. 타고 내려가야 돼. 차려, 정신 차려. 야, 이거. 와, 진짜 좋네. 네, 일단 올라가자. 이런 식으로는 못 가요. 해가 졌어요? 올라오긴 했어. 야! 돈은 왜 찾네? 야!
야, 너 이제 가까이 오는 거냐? 저쪽도 있잖아. 야! 어쩌고 갈지 모르겠다. 짝짝짝짝짝짝짝짝. 하, 야, 진짜 높다 산. 야, 먹고 싶고요. 야, 돌아가고 싶은데. 휘둘러 보겠습니다. 궁금할 것 같아서 휘둘러 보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건가? 밝아오는 내 아침. 아, 자야겠다. 피곤해. 아, 해가 밝아온다. 근데 비는 온다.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 붕덩! 멀리 갔네? 내 줄이 왜 끊겨있지? 뭐야, 이거 때문에. 왜 안 되지? 왜 안 잡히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 나와가 토네도 빨리 오는데. 이미 생략됐잖아, 아까 전부터. 뭐야. 아, 물이 말할 수가 없네. 그리고 물고기는 없는 것 같아요. 산으로 올라가고 건데 여기 산이 있잖아요. 산이 있는데 산으로 올라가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폭포 이제 바로 토네이도가 있긴 하네요. 아, 폭포 안돼, 안돼, 안돼. 그 떨어지면 안 되겠다. 빨리 가, 그냥. 그냥 가. 와, 예쁘죠? 날씨, 그쵸? 행글라이더는 산 위에서 뛰어내리는 게 꿀잼입니다. 해 지는 모습 너무 예뻐요. 여기에서 해까지 갈 수 있다면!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와, 처음 마지막에 50개 받았다. 예스! 아싸라비아 콜롬비아.